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자꾸 피곤하고 두통이나 붓기 같은 불편을 겪으신 적 있으신가요? 혹시 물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곤 하시는데 사실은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곳에 원인이 숨어 있을 수 있거든요. 오늘은 제가 직접 전해드리는 물 습관과 건강 이야기 다섯 가지로 나눠 말씀드리겠습니다. 작은 습관이 우리 삶을 얼마나 크게 바꾸는지 같이 확인해 보시죠. 분명 여러분께도 도움이 되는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혹시 두통이나 피로가 자주 찾아오는데 병원에서 검사받아도 별 이상이 없다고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상황을 겪으시면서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곤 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변화 중 하나가 바로 갈증을 느끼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것이에요. 젊을 때는 조금만 목이 말라도 금세 알아차렸는데 나이가 들면 몸이 이미 수분을 간절히 원하고 있는데도 우리는 그 신호를 늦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마치 고장난 센서처럼 말이죠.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엔 작은 불편함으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혈액이 끈적해지면서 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고 노폐물 배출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되죠. 그 결과가 바로 원인을 알 수 없는 두통이나 어지럼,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피로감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실제로 칠십사 세 은퇴 교사이신 박인수님의 경우를 보면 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오랫동안 오후만 되면 머리가 무겁고 아픈 증상에 시달리셨어요. 처음에는 혈압이나 다른 질환 때문일 거라고 생각하셨죠? 그래서 여러 병원을 다니며 정밀검사도 받아보셨지만 어디서든 특별한 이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하루 동안 드시는 물의 양을 체크해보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아침에 약 드실 때 한 모금, 점심 식사 때 조금, 저녁에 또 조금 해서 하루 종일 마시는 물이 칠백 밀리리터도 안 되는 거였습니다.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필요한 수분량의 절반도 못 미치는 양이었죠. 이 사실을 알게 된 후 그분은 의식적으로 물 섭취를 늘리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억지로라도 조금씩 자주 마시려고 노력하셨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불과 이 주 만에 오후 두통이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했고 한 달이 지나니 거의 사라지다시피 했거든요. 그토록 찾아 헤맸던 해답이 바로 물 한 컵에 있었던 셈이죠. 이처럼 두통이나 어지럼, 원인 모를 피로감이 반복된다면 혹시 탈수 신호일 수 있다고 먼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하루 물 섭취량은 체중의 삼십 밀리리터를 곱한 양이 기본입니다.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이시라면 천팔백 밀리리터, 즉 일 점 팔 리터 정도가 필요한 거죠. 하지만 갑자기 많은 양을 마시려고 하면 오히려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집안 곳곳에 작은 물컵을 미리 준비해 두는 방법을 써보세요. 거실 소파 옆에 하나, 주방에 하나, 침실에도 하나씩 말이에요. 그리고 평소 하시는 일상 활동과 연결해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뉴스를 보실 때마다 한 컵씩 또는 화장실을 다녀오실 때마다 한 컵씩 드시는 거죠. 이렇게 하면 억지로 물을 마셔야 한다는 부담 없이도 자연스럽게 하루 필요량을 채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두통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소중한 신호라고 인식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면 더 이상 불안할 필요가 없어요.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하고 바로 우리 손안에 있으니까요. 아침마다 속이 더부룩하거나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 많으시죠? 화장실에서 오랫동안 힘을 주시다가 지치시는 모습을 상상하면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약을 드셔도 쉽게 나아지지 않아 걱정이 더 크실 겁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있어요. 우리는 잠을 자는 동안에도 계속 호흡하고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하루 팔 시간 정도 잠을 잔다면 그동안 몸 밖으로 나가는 수분이 생각보다 많아요. 대략 오백 밀리리터 정도, 즉 물 한 병 반 정도의 수분을 잃게 되는 거죠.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떻게 하시나요? 대부분 바로 커피나 차부터 드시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물론 이런 음료들도 수분이 들어있긴 하지만 밤새 메마른 우리 몸에게는 순수한 물이 훨씬 필요해요. 특히 우리의 장은 아침에 깨어나기 위해 충분한 수분이 필요한데 이를 놓치게 되면 하루 종일 둔하게 활동하게 됩니다. 육십팔 세 은퇴 공무원이신 최병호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이해가 더 쉬우실 거예요. 그분은 젊을 때부터 변비가 있으셨지만 나이가 들면서 증상이 더 심해지셨거든요. 아침마다 화장실에서 삼십 분 이상 앉아 계셔도 시원하게 나오지 않아 하루 시작이 늘 무거우셨죠. 처음에는 시중에 파는 변비약이나 유산균 제품들을 여러 가지 시도해 보셨습니다. 처음엔 조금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 원래대로 돌아가고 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점점 더 강한 약에 의존하게 되고 그것도 효과가 떨어지면 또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하는 악순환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건강 프로그램에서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는 것이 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게 되었어요. 반신반의하면서도 특별히 잃을 것도 없으니 한번 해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하셨죠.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 즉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를 천천히 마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 며칠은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하셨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계속하셨는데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조금씩 달라지는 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장에서 꾸르륵 소리가 나면서 움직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주가 지나자 변비가 눈에 띄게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에는 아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으셨다고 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마시면 자연스럽게 장이 깨어나면서 화장실에 가고 싶은 신호가 오고 실제로 가서도 예전처럼 오랫동안 앉아 있을 필요가 없어진 거죠. 무엇보다 하루 시작이 가벼워지니까 전체적인 컨디션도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은 단순히 수분 보충만 하는 게 아니에요. 밤새 쉬고 있던 우리 몸 전체를 깨우는 신호 역할을 합니다. 특히 위와 장에 자극을 주어 소화기관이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하도록 도와주죠. 또한 밤사이 농축된 혈액을 묽게 만들어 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신장에서 노폐물을 걸러내는 작업도 도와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물의 온도예요. 너무 차가운 물은 오히려 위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까 미지근한 정도의 물이 가장 좋습니다. 대략 체온과 비슷한 삼십육 도에서 사십 도 정도면 적당해요. 실천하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잠들기 전에 침대 옆 탁자에 물컵을 미리 준비해 두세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다른 무엇보다 먼저 그 물을 천천히 드시는 거예요. 만약 아침에 약을 드셔야 한다면 그때 함께 마시시면 됩니다. 일석이조죠. 처음엔 습관이 되지 않아서 까먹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휴대전화 알람을 아침 기상 시간에 맞춰서 아침 물 마시기라고 설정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며칠만 반복하시면 자연스럽게 몸이 기억하게 될 거예요. 걱정했던 변비나 속 더부룩함이 줄어드는 것을 직접 느끼시게 되면 하루 시작이 정말 달라집니다. 화장실 걱정 없이 외출할 수 있고 아침 식사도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이 모든 변화가 바로 아침 물 한 컵에서 시작되는 것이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혹시 나는 커피 많이 마시니까 물 충분히 마시는 거야 라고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오해 때문에 오히려 수분 부족을 겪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커피와 진한 차에는 카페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카페인은 우리 몸에서 이뇨 작용을 일으킵니다. 쉽게 말해서 소변을 더 자주, 더 많이 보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면 실제로는 그 커피에 들어있던 물보다 더 많은 수분이 몸 밖으로 나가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현상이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젊을 때는 몸에서 수분 조절을 잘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신장 기능이 조금씩 떨어지고 호르몬 분비도 변화하기 때문에 카페인의 영향을 더 크게 받게 되거든요. 결국 물 대신 커피나 진한 차만 계속 마시다 보면 오히려 탈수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칠십이 세 주부이신 윤정희님의 경우가 바로 이런 상황이었어요. 그분은 젊을 때부터 커피를 정말 좋아하셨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커피, 점심 후에도 커피, 오후 간식과 함께 또 커피, 저녁 식사 후에도 커피에서 하루에 네 잔은 기본으로 드셨습니다. 처음에는 별 문제가 없었어요. 오히려 커피 때문에 정신도 맑아지고 기분도 좋아지니까 더 많이 마시게 되었죠. 그런데 칠십 세가 넘어서면서부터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소변이 자꾸 마려워서 외출하기가 힘들어진 거예요. 특히 친구들과 함께 나들이를 가거나 영화를 보러 갈 때가 가장 불편하셨죠. 삼십 분마다 화장실을 찾아야 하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미안하기도 하고 본인도 제대로 즐길 수가 없었거든요. 밤에도 자다가 서너 번은 깨서 화장실에 가야 했으니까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요. 처음엔 나이 때문이거나 다른 질병 때문일 거라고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비뇨기과도 가보시고 내과 검진도 받아보셨지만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나왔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물어보신 게 하루에 어떤 음료를 얼마나 마시는지였어요. 그때서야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는 건 아닌지 의심하게 되셨죠? 의사 선생님께서도 카페인이 이뇨 작용을 한다고 설명해 주시면서 커피를 조금 줄이고 그 대신 물을 더 마셔보라고 권하셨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좀 속상하셨대요. 그렇게 좋아하던 커피를 줄여야 한다니 말이에요. 하지만 불편한 증상이 계속되니까 어쩔 수 없이 시도해 보기로 하셨습니다. 하루 네 잔 마시던 걸 두 잔으로 줄이고 그 대신 커피 한 잔 마신 후에는 물 한 컵을 더 마시는 방식으로 바꾸셨어요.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나타났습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소변 횟수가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했고 이 주 후에는 외출할 때도 화장실 걱정을 덜 하게 되셨어요. 밤에도 한두 번만 깨면 되니까 잠도 훨씬 깊게 주무실 수 있게 되었고요. 무엇보다 좋았던 것은 커피 맛이 더 좋아졌다는 거예요. 하루에 두 잔만 마시니까 더 소중하게 느껴지고 물을 충분히 마시고 난 후 마시는 커피는 향도 더 진하게 느껴졌다고 하세요. 이처럼 기호 음료는 즐기되 수분 보충과는 구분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커피나 차는 기분을 좋게 하고 사회적 만남을 돕는 소중한 역할을 해주지만 실제 수분 보충에는 한계가 있어요. 진짜 수분 보충을 위해서는 반드시 물이나 아니면 연한 보리차나 허브차 같은 카페인 없는 음료를 활용하셔야 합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해요. 커피나 진한 차 한 잔을 마신 뒤에는 반드시 물 한 컵을 보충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오후 사 시 이후에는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를 되도록 피하시는 게 좋아요. 카페인이 너무 늦게 들어가면 밤잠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 만약 커피나 차 없이는 허전하다면 디카페인 제품을 활용해 보세요. 요즘은 디카페인 커피나 카페인 없는 차 종류도 많이 나와 있어서 맛도 괜찮고 부담도 없습니다. 커피도 괜찮지만 물이 먼저라는 원칙만 지켜도 일상이 훨씬 가볍고 편안해집니다. 좋아하는 음료는 계속 즐기면서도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 이보다 좋은 방법이 또 있을까요? 물을 억지로 마시는 게 힘든 분들도 많습니다. 특히 조금만 마셔도 배가 더부룩하다거나 물맛이 밋밋해서 잘 안 넘어간다고 하시는 분들 말이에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이런 분들에게는 음식을 통해 자연스럽게 수분을 보충하는 방법을 권해드리고 싶어요. 사실 우리가 먹는 많은 음식들 안에는 풍부한 수분이 들어있거든요. 단순히 물만 마시는 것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부담스럽지 않게 수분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선한 채소와 과일들은 수분 함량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 것들이 많아요. 오이, 상추, 토마토, 수박, 배, 사과 같은 것들이 대표적이죠. 이런 음식들은 수분뿐만 아니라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까지 함께 공급해주니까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어요. 또한 음식을 통해 들어오는 수분은 단순한 물과는 달리 천천히 흡수됩니다. 음식물과 함께 위장에 머물면서 조금씩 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갑작스런 부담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물을 마시면 배가 더부룩해지는 분들에게 특히 좋은 방법이죠. 칠십 세 전직 기사이신 김영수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이해가 더 쉬우실 거예요. 그분은 젊을 때부터 위가 약하신 편이었거든요. 조금만 찬물을 마셔도 속이 쓰리고 한 번에 많이 마시면 배가 불러서 식사도 제대로 못하실 정도였어요. 건강을 위해서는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는 걸 잘 알고 계셨지만 실제로 마시려고 하면 너무 힘들었죠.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컵만 마셔도 속이 거북하고 식사 전후로 물을 마시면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더욱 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루 종일 마시는 수분이 턱없이 부족했어요. 입도 자주 마르고 소변 색깔도 진했으며 피부도 거칠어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물을 마시자니 속이 불편하고 안 마시자니 몸이 메마르는 것 같고 정말 난처한 상황이었죠. 그러던 중 텔레비전에서 음식을 통한 수분 보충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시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다른 방법도 없으니 한번 시도해 보기로 하셨습니다.
평소 드시던 반찬에 수분이 많은 채소들을 더 많이 포함시키기 시작하신 거예요. 아침에는 토마토나 오이를 썰어서 간단히 드시고, 점심에는 상추쌈을 많이 드시고, 저녁에는 배추김치 대신 물김치를 더 많이 드셨어요. 간식으로는 과자나 빵 대신 제철 과일을 드시기 시작하셨고요. 변화는 서서히 나타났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별다른 차이를 못 느끼셨지만 이 주 정도 지나니까 확실히 달라지는 게 있더라고 하세요. 입이 덜 마르고 소변 색깔도 많이 맑아졌거든요. 가장 좋았던 것은 속 불편함 없이 자연스럽게 수분을 보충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한 달 후에는 가족들도 놀랄 정도로 달라지셨다고 해요. 피부도 촉촉해지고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좋아지신 거죠. 무엇보다 억지로 물을 마시지 않아도 되니까 스트레스가 없어지고 먹는 재미까지 더해져서 식사 시간이 즐거워졌다고 하십니다. 이처럼 수분 보충은 단순히 물만이 아니라 음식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국이나 찌개처럼 염분이 많이 들어간 국물보다는 신선한 채소와 통과일이 훨씬 도움이 되어 염분이 많으면 오히려 몸에서 수분을 더 필요로 하게 되거든요. 실천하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매 끼니마다 식사 전에 간단한 샐러드 한 접시를 먼저 드시는 거예요. 오이, 토마토, 상추 같은 것들을 간단히 썰어서 올리브오일과 식초로 간단히 버무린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간식 시간에는 과자나 떡 대신 제철 과일로 바꿔보세요. 봄에는 딸기, 여름에는 수박, 가을에는 배, 겨울에는 귤 같은 식으로 말이에요. 제철 과일은 수분도 많고 영양도 풍부하며 가격도 저렴하니까 여러모로 좋습니다. 국물 요리를 하실 때는 염분을 조금 줄이고 대신 채소를 더 많이 넣어보세요. 배추, 무, 양파, 버섯 같은 것들은 국물 맛도 좋게 하면서 수분도 공급해 주거든요. 먹는 즐거움 속에서 건강도 지킬 수 있다는 건 참 다행이죠. 물 먹기 힘들다는 불안함이 맛있게 채운다는 희망으로 바뀝니다. 억지로 마시지 않아도 수분은 충분히 보충할 수 있으니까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처음엔 열심히 하다가도 며칠 지나면 잊어버리곤 하시죠? 새로운 건강법을 시작할 때마다 반복되는 일이라서 스스로에게 실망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건 여러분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습관이 자리 잡는다는 것은 원래 시간이 걸리는 일이거든요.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작은 것부터 꾸준히 하는 거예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이 하루하루 쌓이면 몸이 조금씩 변하고 결국에는 삶의 질 전체를 바꾸게 됩니다. 마치 물방울이 모여서 바위를 뚫는 것처럼 말이죠. 물 마시기 습관도 마찬가지예요. 처음 며칠은 잊어버리기 쉽고 가끔은 귀찮기도 할 거예요. 하지만 포기하지 말고 계속 시도해 보세요. 실패하더라도 다시 시작하면 되거든요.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칠십육 세 전직 간호사이신 오명자님의 이야기가 좋은 예가 될 것 같아요. 그분도 처음에는 물 마시기를 꾸준히 하는 게 쉽지 않으셨거든요. 젊을 때부터 바쁜 일상에 익숙하셨던 분이라 뭔가를 새롭게 시작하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우셨죠. 특히 간호사로 일하실 때는 환자 돌보느라 본인 건강은 뒷전이었어요. 물 마실 시간도 제대로 없었고 화장실 갈 시간도 아까워서 일부러 수분 섭취를 줄이는 경우도 많았다고 하세요. 그런 습관이 은퇴한 후에도 계속 이어진 거죠. 은퇴 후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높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고 다리도 자주 붓는다는 얘기를 의사에게 하셨더니 수분 섭취를 늘려보라는 권유를 받으셨어요. 하지만 막상 시작해보니 정말 어려웠대요. 하루 이틀은 기억해서 마시지만 사흘째부터는 잊어버리고 마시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좋은 아이디어를 떠올리셨어요. 평소 즐겨 듣던 라디오 프로그램과 연결시킨 거죠. 오전 구 시 건강 프로그램이 시작할 때, 오후 이 시 음악 프로그램이 시작할 때, 저녁 칠 시 뉴스가 시작할 때마다 물을 한 잔씩 마시기로 하신 거예요. 이 방법은 정말 효과가 좋았어요. 라디오는 어차피 매일 듣는 거니까 별도의 노력이 필요 없었거든요. 프로그램이 시작하는 음악이 나오면 자연스럽게 물 마실 시간이라는 걸 기억하게 되었죠. 처음 한 달은 가끔 깜빡하는 일도 있었지만 두 달째부터는 거의 자동으로 하게 되셨대요. 라디오 소리만 들어도 자연스럽게 손이 물컵으로 가는 거죠. 어느새 하루 세 번 칠백오십 밀리리터 정도는 기본으로 마시게 되셨고 식사나 다른 음료까지 합치면 하루 필요량을 충분히 채우게 되었어요. 세 개월 정도 지나니까 몸의 변화가 확실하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혈압이 안정되기 시작했어요. 이전에는 수축기 혈압이 백오십을 넘는 경우가 많았는데 백삼십 대로 떨어지기 시작한 거죠. 의사 선생님도 놀라셨다고 해요. 다리 붓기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예전에는 저녁이면 다리가 무거워서 양말 자국이 깊게 패였는데 이제는 그런 일이 거의 없어졌다고 하세요. 전체적으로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외출하는 것도 덜 부담스러워졌고요. 가장 좋았던 변화는 피부였대요. 나이가 들면서 점점 거칠어지고 각질도 많아졌는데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고 나니 피부가 촉촉해지고 탄력도 좀 생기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은 알람이나 생활 루틴과 연결하면 물 마시기가 의외로 쉬워진다는 점이었어요. 많이 마셔야겠다고 부담 갖지 말고 자주 조금씩 마시는 것이 핵심이라는 것도 알게 되셨고요. 실천하는 방법으로는 하루 총 섭취량을 기록해 보는 것도 도움이 돼요. 공책이나 휴대전화 메모장에 마실 때마다 체크하는 거죠. 처음에는 귀찮을 수도 있지만 점점 늘어나는 숫자를 보면 성취감도 느낄 수 있어요. 가족과 함께 물 챌린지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서로 하루에 얼마나 마셨는지 공유하고 격려도 해주고 가끔은 작은 상품도 걸어서 재미있게 해보세요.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하면 훨씬 즐겁고 오래 지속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조금씩 변하는 몸을 느끼면서 희망을 갖는 것이 중요해요. 나도 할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이 생기면 물 마시기뿐만 아니라 다른 건강 습관도 하나씩 늘려갈 수 있거든요. 작은 성공이 큰 변화로 이어지는 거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끔 깜빡해도 괜찮고 하루 이틀 못해도 괜찮아요. 다시 시작하면 되거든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그 노력에 응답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 어떠셨나요? 두통도 변비도 붓기도 사실은 물 한 컵에서 시작해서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아셨을 겁니다. 물 습관은 정말 거창한 게 아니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 커피 마신 후 한 컵, 라디오 들으면서 한 컵, 그리고 하루 작은 습관의 반복. 그것만으로도 우리 몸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박인수님의 두통이 사라진 것도, 최병호님의 변비가 좋아진 것도, 윤정희님의 소변 문제가 해결된 것도, 김영수님이 편안하게 수분을 보충하게 된 것도, 그리고 오명자님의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아진 것도 모두 작은 물 습관에서 시작된 일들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루에 한 컵씩이라도 늘려가면서 말이에요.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시고 작은 변화에도 기뻐하시면서요. 물과 친해지는 것, 그것이 더 건강하고 편안한 일상으로 가는 첫 걸음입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부터 그 첫 걸음을 내디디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세요.